네, 저는 경남 거제시 남부면 갈곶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, 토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갈곶리 해금강인데요. 경치가 상당히 예뻐서 해마다 관광객들이 참 많이 찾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주차장이 되겠고요. 주차장에서요 밑으로 바닷가 쪽으로 약 한 100m 넘게 좀 진입을 하시면은 오늘 해당 물건 토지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해당 물건까지 차량 진출입 가능하고요. 저는요 골목길로 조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사람 보고 두고 말린 대로 버려놨었는데.
자, 현재 보시면 앞쪽에 토지하고 요 건물 사이에 자리하고 있는 현황상 밭으로 좀 이용이 되어지고 있는 요 토지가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요 차량 되어져 있는 요 부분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비가 조금 내리는데요. 영상이 좀 매끄럽지 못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말씀을 조금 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토지 면적 158평의 지목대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게 요 현재 보시는 요 심어놨네요. 네, 요 부분하고 요 차량이 되어져 있는 요 부분, 네, 요 부분까지 해서 오늘 해당 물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한 필지하고 저 앞쪽에 밭으로, 현황상 밭으로 이용이 되어지고 있는 요 토지도 오늘 해당 물건에 포함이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요 두 토지 사이에 국유지 구거가 좀 지나고 있습니다. 네. 몇 개월 전에 여기 다녀왔었는데 조금씩 이쁘게 잘 꾸며지고 있네요. 네. 자, 현재 요 아스팔트 깔려져 있는 요 도로로 좀 사용되어지고 있는 요 길, 요 부분도 오늘 해당 물건에 일부 좀 포함이 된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